뭉치야, 뭉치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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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뭉치야, 손. 손. 손 주세요. 손. 일부러 오는 거지? 간식 없다고 지금 반항하는 거지? 아이고 이뻐 우리 뭉치. 손 주세요. 손. 손! 손. 이 새끼가. 손! 손 내놔. 손. 손 줘. 손. 마지못해 주네 아주. 이놈 새끼 웃기네 아주. 뭘 봐? 일 봐야지. 손. 손. 손! <laughs> 여기, 여기다. 여기다. 여기다 줘야지. 손. 응? 손. 아이고 이뻐요. 뭉치 이뻐요. 손 좀 고기 줄게. 손. 고기 줄게. 손. 고기 줄게. 손.